안녕 친구들, 내 이름은 소리. 들어보겠니 내가 하는 소리. 천사들이 방긋 웃음 짓는 소리, 하늘나라 편지 전해주는 소리. 안녕 친구들, 궁금하지? 아니. 너에게 들려줄 하늘의 소리. 그건 너를 향한 하나님 사랑, 너를 부르는 소리.
호프채널 어린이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피 고스노치 도치 목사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laughs>
소리는 좋아하는 히어로가 있나요?
히어로요? 히어로는 영웅이죠?
맞아요. 혹시 소리는 사람들을 구해내는 스파이더맨을 좋아하나요? 아니면 멋진 슈트를 입고 하늘과 땅 어디에서나 승리하는 아이언맨을 좋아하나요?
소리는요, 사실 슈퍼맨을 좋아해요. 하늘을 나는 슈퍼맨이 너무너무 멋있거든요.
대박! 사실 목사님도 슈퍼맨을 좋아했거든요. 어린이 친구 여러분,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모든 히어로들에게는 하나의 공통점이 있어요. 혹시 그 공통점이 무엇인지 알고 있을까요?
음, 히어로들은 모두 힘이 엄청 엄청 세요. 그리고 아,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돕는 착한 일을 해요.
맞아요. 히어로는 모두 위기 속에 처한 사람들을 구한다는 공통점이 있어요. 그런데 친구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도 누군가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 알고 계신가요? 사랑의 하나님께서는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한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이 시대의 히어로, 영웅을 찾고 계세요. 우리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성경에는 세상을 구해낸 수많은 영웅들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어요. 그 중에서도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성경의 인물은 바로 모세예요. 옛날 옛날 애굽이라 불리던 이집트 땅에 이스라엘 민족이 노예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불쌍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마치 짐승처럼 일만 하고 잘 먹지도 못했어요. 게다가 갓 태어난 남자 아이들은 나일 강물에 던져 죽여지는 끔찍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어요.
정말 너무해요. 작고 힘없는 아기들을 강물에 던져 죽이다니 생각만 해도 너무너무 무섭고 끔찍해요.
맞아요. 그런데 그 와중에 이스라엘의 한 부부가 귀여운 남자 아기를 낳았어요. 그 아이의 이름은 오늘의 주인공 모세입니다. 모세의 부모님은 용감하게도 세 달씩이나 아기를 남몰래 키웠어요. 그런데 아기의 울음소리가 점점 커지자 모세의 아빠가 엄마에게 말했어요. 여보, 더 이상 아기를 키울 수 없을 것 같소. 우리 작은 갈대 상자에 아기를 담아 강물에 띄웁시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거예요. 이렇게 모세의 부모가 강물에 띄운 작은 갈대 상자는 둥실둥실 떠내려가고 있었어요. 어린이 친구 여러분, 모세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상자가 떠내려가다가 가라앉으면 어떡하죠? 강가에 있는 누군가가 빨리 아기를 발견하면 좋을 텐데.
소리의 바람처럼 누군가 이 갈대 상자를 발견하게 되었어요. 어머, 저기 갈대 상자 좀 봐. 바로 강가에서 목욕을 하던 이집트의 공주가 아기가 든 상자를 발견했어요. 그리고 뚜껑을 열어보았어요. 응애, 응애. 건강한 사내 아이가 울고 있었어요. 어, 너무 불쌍하다. 이 아이는 분명 이스라엘 사람들이 버린 아기가 틀림없어. 마침 내가 아기가 없으니 이 아이를 데려다가 내 아들로 키우고 말 거야. 어린이 친구 여러분, 모세는 이렇게 하여 이집트의 공주의 집에서 자라게 되었어요. 어느 날 모세가 자라 어른이 되었을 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하는 곳에 구경을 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자기 백성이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 사람들에게 소나 말처럼 매를 맞으며 일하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으, 저 나쁜 녀석들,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렇게 못살게 굴다니, 내 저 녀석들을 꼭 혼내주고야 말 거야. 모세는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을 괴롭히는 이집트인을 찾아가서 복수하였어요. 그리고 이 일은 곧 이집트의 파라오 왕에게 전해지게 되었어요. 뭐라고? 모세가 공사장 감독을 죽였다고? 당장 모세를 잡아와도록 해! 모세는 살기 위해 이집트 땅을 떠나 미디안으로 도망칠 수밖에 없었어요.
잠깐만요, 목사님. 모세는 이집트의 왕자의 교육을 받으면서 공부도 잘하고 힘도 세고 싸움도 잘했잖아요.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을 구하기는 어려웠나 보네요.
맞아요. 공부도 잘하고 힘도 셌지만 모세는 아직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할 힘이 모자랐어요. 그래서 이집트를 떠난 모세는 눈물을 삼키며 미디안에서 사십 년 동안이나 양떼를 치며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어느덧 모세는 힘없는 노인이 되었어요. 어, 이제는 틀렸어. 나는 힘도 없고 용기도 없어. 불쌍한 내 백성을 나는 이제 더 이상 구할 수가 없어. 이렇게 중얼거리는 모세의 눈에서는 눈물이 뚝뚝뚝뚝 흘러내렸어요.
저런, 왕자의 신분도 없어지고 고향도 떠나고 친구도 없고 혼자 사십 년 동안이나 쓸쓸하게 양을 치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니. 모세가 너무 불쌍해요, 목사님.
목사님이 생각해도 모세가 너무 불쌍한 것 같아요. 그런데 어린이 친구 여러분, 이렇게 모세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할 때 하나님이 호렙산에서 모세를 부르셨어요.
모세야, 모세야. 어? 이게 무슨 소리지? 분명 저기 떨기나무에서 불이 환하게 비춰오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런데 떨기나무는 조금도 타지 않네? 이거 정말 신기한데? 또다시 음성이 들려왔어요. 모세야, 너의 신발을 벗어라. 여기는 거룩한 곳이다. 모세는 깜짝 놀라 신발을 벗고 말했어요. 도대체 나에게 말하는 당신은 누구십니까? 말씀해 주세요. 나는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섬기던 하나님이다. 나는 이제 너를 이집트에 보내 이집트에서 고생하는 내 백성을 구원해내려 하노라.
그런데요, 목사님. 모세는 이제 많이 늙고 또 힘도 없어졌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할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제가 모세라면요, 도저히 할 수 없을 것 같은데 말이에요.
네, 모세도 처음에는 소리처럼 생각했어요. 이미 나이가 많아서 늙고 힘도 없는데 하나님께서는 왜 나에게 민족을 구하라고 하시지? 의문을 가졌어요. 하나님, 저는 이렇게 늙은이가 되어서 이제 칼싸움도 못하고요. 힘도 없어요. 다른 사람을 대신 보내주세요. 어린이 친구 여러분, 모세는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낼 수 있었을까요?
함께 생각해 볼까요? 광야에서 사십 년이라는 시간을 보낸 모세. 힘도 없고 늙어버린 모세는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을 구할 수 있을까요? 힌트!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을 읽어보세요. 정답! 내가 너와 반드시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늙고 힘이 없어서 이스라엘 민족을 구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는 것이다. 너는 내가 시키는 대로 하기만 하면 되는 거야. 내가 너와 함께하며 너를 꼭 지켜줄 거야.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지팡이로 뱀을 만드는 능력, 그리고 여러 가지 신기한 능력을 눈으로 보여주셨어요. 모세는 처음에는 무섭고 두려웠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눈으로 보고서야 드디어 용기를 낼 수 있었어요. 자신은 없었지만 자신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불가능이 없을 거라고 하는 확신이 생기게 된 거예요.
아, 모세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해주신다고 약속하신 거네요. 모세는 하나님께서 시키는 대로 순종하며 따르는 거고요.
빙고! 정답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함께한 모세는 여러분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집트에 내린 열재앙과 그 가운데 보여주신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세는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인도하여 구출해낼 수 있었어요. 어린이 여러분, 누구의 능력 때문이라고요?
저 알겠어요. 바로바로 하나님의 능력으로요.
정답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비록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엄청난 일을 해낼 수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호프채널 어린이 여러분, 우리 친구들은 민족을 구한 모세의 이야기를 들으며 어떤 생각을 하게 되었나요? 하나님은 위기 속에 사람들을 도와주고 구해줄 이 시대의 히어로, 영웅을 찾고 계세요. 모세는 자신이 이스라엘 민족을 구해내기에 부족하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어요. 엄청난 힘과 능력을 가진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다 같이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너와 반드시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내가 너와 반드시 함께 할 것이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했던 모세가 위기 속에 민족을 구해낸 영웅이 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사용해 주실 거예요. 우리 모두 이 시대의 영웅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모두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하나님 편에 선 영웅들이 되길 바라며 오늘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안녕!
안녕!
하나님, 우리에게 모세를 소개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모세를 소개시켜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세가 하나님과 영웅이 될 수 있었던 것처럼
모세가 하나님의 영웅이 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서 쓰시는 영웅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도 하나님께서 쓰시는 영웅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안녕 친구들, 내 이름은 소리. 들어보겠니 내가 하는 소리. 천사들이 방긋 웃음 짓는 소리, 하늘나라 편지 전해주는 소리. 안녕 친구들, 궁금하지 않니? 너에게 들려줄 하늘의 소리. 그건 너를 향한 하나님 사랑, 너를 부르는 소리. 안녕 친구들, 내 이름은 소리.
들어보겠니 내가 하는 소리, 천사들이 방금 웃음 짓는 소리, 하늘나라 편지 전해주는 소리. 안녕 친구들, 궁금하지 않니? 너에게 들려줄 하늘의 소리, 그건 너를 향한 하나님 사랑, 너를 부르는 소리.